오늘은 청년주일입니다. 청년들이 있는 곳에 우리 성도님들이 기쁨이 있습니다. 그렇죠? 청년들을 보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행복해하고 기뻐하시는 모습이 너무나 크게 느껴집니다. 우리 청년들이 교회의 여러 봉사기관뿐 아니라 여러 모양으로 교회를 위해서 섬기고 수고를 참 많이 합니다. 우리 청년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청년들에게 박수로 우리의 사랑과 격려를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박수하시겠습니다. 청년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학업과 또 진로를 위해서 무엇보다 귀한 믿음의 가정을 또 이룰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비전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교회와 선교단체에서 듣는 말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 중에 또 많이 듣는 단어 중에 하나가 아마 이 비전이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비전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기에 비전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이것이 정말 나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이 맞나, 이것을 확인할 길이 없어서 답답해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과연 내가 원하는 비전을 동일하게 주실까라는 질문도 우리 안에서 하게 됩니다. 이 질문에 답을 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비전에 대한 개념을 짧게 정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전은 무엇인가? 비전은 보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시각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전의 사전적인 의미는 내다보이는 미래의 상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어떤 사전에는 지적인 통찰력, 또 선견지명 이렇게 적어놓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말에 따르면 비전은 극히 소수의 사람들, 비범하고 지적인 능력을 가진 사람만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비전이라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자리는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비전이 하나님으로부터 오기보다는 내 안에 탁월한 능력, 지적인 통찰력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앙 안에서 우리가 바라보는 비전은 이와 같지 않습니다. 우리의 뛰어난 통찰력이 아니라 선경지명이 아니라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께서 내 삶에 개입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앞으로 내 삶 가운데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시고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계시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새로운 비전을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비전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땅을 약속하십니다. 그 땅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땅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볼 수 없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도무지 알 수 없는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니 이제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발 한 발 내딛어서 앞으로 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낯설은 비전의 방식입니다. 비전은 보는 것과 관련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브라함의 비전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가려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리시고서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보이지 않는 것이 어떻게 비전이 될 수 있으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모르는 것이 과연 이게 비전일까? 오히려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볼 수 있게 주시는 것, 손에 잡혀지게 해주시는 것, 이것이 진짜 비전이 아닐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비전과 하나님의 생각은 얼마든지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55장 8절에서 이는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앞이 분명하게 내다보이는 그림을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그림을 주십니다. 우리는 비전을 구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종종 비전을 가려버리십니다.
이 차이를 인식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비전의 방법들을 알아가는 출발점이 됩니다. 그럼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비전에 관한 교훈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전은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1절 첫 말씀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12장의 첫 단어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시작합니다. 비전의 시작도 하나님입니다. 비전을 품는 것은 아브라함이지만 그 비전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12장 이후로 이스라엘 역사상의 대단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아브라함의 뒤에는 그러나 언제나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 아브라함을 이끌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의 중심에는 아브라함이 있었고 그 아브라함이 있을 수 있는 것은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을 친히 찾아가 주셔서 아브라함에게 비전을 주셨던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비전은 내가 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는 것입니다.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비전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 1절에서 3절에 그 긴 내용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아브라함의 비전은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너는 가라. 하나님의 명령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졌기에 그 어떤 누구도 아브라함을 대신해서 갈 수 없습니다. 내가 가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주신 비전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갈 바를 알지 못합니다. 참 감사한 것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 비전이 그러나 귀로 들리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서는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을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였지만 그 말씀을 믿음으로 나아갔다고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며 그 비전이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말씀을 통하여 그 비전을 붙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말씀이 동반되지 않는 비전은 우리의 삶 수면에 얼마든지 떠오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느 순간 물거품처럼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때문에 나의 비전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면 그것을 붙잡을 수 있는 말씀도 함께 주십니다.
두 번째, 비전은 우리를 구별되게 합니다. 1절 중반부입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고향을 떠나거라, 친척을 떠나거라, 아버지의 집을 떠나거라. 나에게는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라 할지라도 과감히 돌아서거라, 떠나거라, 잘라내거라, 이동하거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전은 우리를 하나님의 구별된 삶으로 자꾸자꾸 우리를 이동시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점점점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너의 고향의 땅, 그 땅으로부터 떠나거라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서 있던 땅은 우상숭배의 땅입니다. 갈대아 우르는 최고로 앞선 최고의 문화가 판을 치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떠나라고 합니다. 우상숭배의 땅에서 떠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땅으로 옮겨갈 것을 명령하십니다. 옛 삶의 방식에서 돌아서서 새로운 하나님의 방법과 가치를 가지고 새로운 삶을 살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떠나야 합니다. 보여줄 땅, 새로운 땅, 내가 알지 못하는 땅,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땅이지만 그 땅으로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나 이렇게 동일한 명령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내가 속한 땅을 알기에 이 세상의 땅에 결코 미련을 두지 않습니다. 친척을 떠나거라. 치안 유지가 잘 되지 않았던 이 당시에는 친족이 참 중요했습니다. 친족이 가장 나를 보호해주는 울타리가 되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친족이 많은 자는 유력한 자로 여겨졌으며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친족을 결코 떠나지 않고 함께 모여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친척뿐만이 아니라 아버지의 집까지 떠날 것을 명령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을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하지 않으면 결코 받을 수 없는, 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고 그 비전은 우리의 그릇을 깨끗하게 합니다. 구별되고 거룩한 삶으로 이끄십니다. 그래서 그 비전은 우리의 옛 성품과 옛 자아를 떠나서 하나님의 성품으로 채워지며 하나님의 지식들로 채우게 합니다.
본문 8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장막을 쳤다고 하는데 어디에 장막을 쳤냐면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델과 아이, 이 두 곳 중에 한 곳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이에 가장 험한 산으로 올라갑니다. 가장 춥고 가장 힘든 그 장소를 향해서 아브라함이 나아갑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땅의 거민들과 접촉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던 가나안 족속과 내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문화를 보지 아니하고 그들의 문화를 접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진 자, 비전을 가진 자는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구별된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며 그 비전은 우리를 구별되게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며 온전히 하나님의 뜻 그 중앙에 놓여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자꾸만 이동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비전은 반드시 감수해야 할 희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비전은 아브라함, 네가 큰 민족이 될 것이다. 네 이름이 창대하게 될 것이다. 네가 바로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22장에 보면은 도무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 나오게 됩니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씨앗입니다. 이삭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복이 만천하에 흩어지게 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바로 이삭입니다. 네가 복이 될 것이다. 너로 말미암아 만천하에 그 복이 퍼지게 할 것이다. 말씀하시고 그 복의 씨앗을 하나님께서 없앨 것을 말씀하십니다. 비전을 주시고 그 비전을 이룰 수 있는 결정적인 요소를 가려버리십니다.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요셉도 그랬습니다.
요셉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은 네가 높아질 것입니다. 높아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네가 높은 곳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요셉의 비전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처한 환경은 어떻습니까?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것이 비전인데 가장 천하고 가장 낮은 자리에 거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희망이 있고 비전이 있고 점점 높은 곳으로 가야 되는데 전혀 그러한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종으로 팔립니다. 노예가 됩니다. 감옥에 갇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주신 그 비전을 가리는 그 시간을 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고 그 비전을 붙잡고 인내할 수 있는 말씀도 주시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더불어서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대가를 치러야 하는 그 희생을 주시기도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내가 품었고 소망하였고 기뻐하였기 때문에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당신의 책임입니다. 왜 나에게 비전을 주셨습니까? 이럴 거면 왜 저로 인하여 이 비전으로 즐거워하게 하고 소망을 품게 했습니까? 이렇게 따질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겠습니까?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비전을 이루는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믿음은 보여지지 않는 것을 보이게 합니다. 볼 수 있게 합니다. 가려진 부분을 드러내 보이게 하는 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기에 반드시 비전을 품은 사람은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다른 것은 다 불타고 없어집니다. 부서집니다. 그러나 믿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더 힘든 여건 속에서도, 더 절망 가운데서도 믿음은 더 환하게 반짝입니다. 다른 것들이 다 사그러 없어질 때 믿음만은 꿋꿋하게 서서 빛을 발합니다. 그래서 내게 주신 그 믿음을 온전히 이루게 하는 것은 바로 내 안에 있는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에서 19절에는 이삭을 하나님께서 번제로 바치라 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는지를 자세하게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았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하나님이 비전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았습니다. 그 비전을 이루고 완성시킬 열쇠를 하나님께서 부러뜨립니다. 이삭을 죽입니다. 아브라함 입장에서 이삭이 죽으면 그 비전은 끝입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비전을 이루기에 하나님이 주신 너무나 너무나 소중한 선물입니다. 오늘 본문 4절에 아브라함의 나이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의 나이가 나오는 것은요, 그때가 너무 중요한 때이기 때문에 특별히 그 나이를 언급합니다. 아브라함이 비전을 받은 때입니다. 소명을 받은 때입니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또 다른 곳에서 아브라함의 나이를 밝힌 곳들이 있는데요. 이곳들 모두가 이삭과 연결이 됩니다. 16장에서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그 나이를 언급합니다. 이스마엘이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이삭과 갈등과 분쟁과 다툼이 일어나게 되지요. 17장에 이삭이 태어나기 1년 전 할례를 행했을 때 그 나이가 언급됩니다. 21장에 이삭이 태어났을 때 이 모두 하나님의 약속의 후사가 될 이삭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이삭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번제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방금 읽은 히브리서 11장 17절에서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렸으니, 다시 말해 이삭을 번제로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번제로 드려라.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죽이는 행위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다고요? 드렸다라고 합니다. 드린지라. 아브라함 쪽에서는 이삭을 죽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삭이 육신적으로는 살아있지만 아버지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그 명령을 받고 나의 비전을 이룰 유일한 해결책이며 유일한 열쇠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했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죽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죽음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이 무엇일까요? 비전이 있었고 그 비전을 이룰 씨앗이 있었는데 그 씨앗이 죽었습니다. 사라져 없어졌습니다. 여기에 남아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눈에 무엇이 보입니까? 그것은 오직 하나, 아브라함의 믿음만이 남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언약의 신 이삭이 없다 해도 아브라함은 믿었습니다. 뭘요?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것을. 이삭이 죽었더라도 그 죽은 자 가운데서 하나님이 다시 나에게 돌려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 이삭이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하신 그 언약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에 하나님이 성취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은 그 비전을 완성해 나가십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때로 아브라함과 같이 힘에 붙이는 눈물 나는 희생을 요구하는 상황을 주십니다. 그럴 때 믿음만이 내 안에 있는 비전을 지탱할 수 있습니다. 믿음만이 그 비전을 성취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비전을 완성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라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본문 3절 후반부 말씀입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자, 바로 앞에 앞장인 11장에서는 바벨탑 사건이 등장합니다. 이 바벨탑 사건을 계기로 온 땅의 사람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흩어졌던 이 땅의 모든 저주받은 족속들이 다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복을 누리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그렇게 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런데 너로 말미암아 라는 이 말은 아브라함 자신 한 사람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너로 말미암아 라고 해당되는 이 단어 베카라는 단어는 너로 인하여로 해석될 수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내 안에, 너의 안에 라는 뜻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 자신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날자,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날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너로 인해 너의 안에 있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창세기 3장 15장에 15절에 예수님을 여자의 후손으로 예고한 이후 구약에서 계속 일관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세상의 구주이심을, 온 세상의 구원자이심을 지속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비전을 두 동강 내면, 반으로 쪼갠다면 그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비전도 동일하게 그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명하게 찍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기 때문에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기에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와 상관이 없는 비전이 없습니다. 우리의 비전이 향하는 곳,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리고 하늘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비전이 있다면은 그 비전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그 비전을 위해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12장 7절 말씀을 함께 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아브라함이 단을 쌓았습니다. 단을 쌓은 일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비전과 그 말씀에 감사하여 드린 행위입니다. 말씀 외에는 아무런 증거가 없습니다. 잡히는 것이 없습니다. 네가 복이 될 것이다. 이 땅이 너의 자녀의 것이 될 것이다. 특별한 사인도 증거도 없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먼저 단을 쌓았습니다. 특별히 여호와께라는 말처럼 아브라함은 이 단을 쌓는 최종 목적이 여호와께 두었습니다. 또한 이 단을 쌓는 그 최종 증거 또한 바로 아브라함의 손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 두었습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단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지만, 아무것도 잡히는 것이 없지만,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그 흔들림 가운데서도 여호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마음을 고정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이 단을 쌓는 이 외적인 행동보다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담기를 원합니다. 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보기 원합니다. 여호와를 위하는 그 정신, 그 마음이 얼마나 빛나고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서 받은 말씀과 비전이 있다라면 이렇게 감사의 제사를 드리기 원합니다. 믿음의 제사를 드리기 원합니다. 그리고 아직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시지 않았다 하더라도 먼저 감사함으로 기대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기대하며 하나님께 먼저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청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찾아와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비전을 그 가슴에 품게 하시고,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비전을 온전히 이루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비전을 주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저희들에게 비전을 주십니다. 아브라함의 비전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 동일하게 또한 우리에게 주신 그 비전을 온전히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저희들이 믿음으로 서 있기 원합니다.